2021년 내일은 국민가수 우승을 통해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박창근. 소박하면서도 강렬한 음악적 철학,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의 실제 재산 규모와 관련된 소식과 더불어 여자친구의 정체라는 제목의 루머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어떤 삶을 살아왔으며 이 소문들은 어디까지 사실일까요? 이번 글에서는 가수 박창근의 재산과 사생활에 얽힌 이야기의 진실을 깊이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박창근은 단순한 가수 이상으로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인물입니다. 그는 1999년 첫 정규 앨범 별표 안티 미소즈 별표로 데뷔한 이후 20년 넘게 음악 외길을 걸으며 인디 가수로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왔습니다. 그러나 대중적으로 큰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은 2021년 내일은 국민가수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부터입니다. 당시 우승으로 그가 얻게 된 것은 단순히 트로피가 아니라 대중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와 새로운 도전의 장이었습니다. 최근 그의 재산과 여자친구에 대한 소문은 그의 이름을 다시금 화제의 중심에 올려놓았습니다. 과연 이 소문들은 어디까지 사실일까요? 먼저 박창근의 실제 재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박창근은 데뷔 이후 오랜 기간 인디 가수로 활동하며 대중적으로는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만 꾸준히 자신의 음악을 만들어오며 충성도 높은 팬층을 확보해왔습니다. 2021년 이후 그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눈에 띄는 수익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주요 수입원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음반 판매입니다. 박창근은 정규 앨범뿐만 아니라 싱글 앨범 발매와 디지털 음원 활동을 통해 꾸준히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둘째, 콘서트 수익입니다. 특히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진행된 전국 투어 콘서트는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서울, 부산, 대구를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 진행된 공연은 매진 행렬을 기록했고, 단독 콘서트 수익만으로도 수억 원의 수익을 거둔 것으로 추정됩니다. 셋째, 방송 출연료입니다. 박창근은 내일은 국민가수, 국가가 부른다, 가요무대 등 다수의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2023년 기준 한 달에 약 1억 원 이상의 출연료를 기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그는 자신의 음악적 철학과 따뜻한 인간미로 방송 프로그램의 중심 인물이 되었고, 이는 그의 수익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넷째, 광고 및 행사입니다. 박창근은 공익적인 이미지를 바탕으로 안전보건공단, 환경 캠페인 등 다양한 광고와 행사에 참여하며 추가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그의 총자산은 약 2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며 이는 그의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의 결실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자친구와 관련된 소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인터넷과 팬들 사이에서는 박창근의 여자친구라는 루머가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소문은 그가 팬들과 자주 소통하며 친밀하게 지내는 모습에서 비롯된 오해로 보입니다. 실제로 그는 여러 인터뷰에서 현재 독신 상태이며 음악이 내 삶의 중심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그는 팬들과의 관계가 가장 소중하다며 팬카페 포근이와의 특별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소문은 팬들과의 교류가 과장되어 루머로 발전한 사례로 보입니다. 박창근은 이와 관련된 질문에 대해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 그 소중한 관계가 오해로 비춰지는 것은 안타깝다. 며 진솔하게 해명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팬들과의 신뢰를 지키며 대중에게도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박창근의 태도는 대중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재산 규모와 여자친구 소문은 처음에는 놀라움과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그의 성실함과 진정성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대중과 팬들에게 꾸준히 신뢰를 얻고 있으며 소문보다는 그의 음악과 삶의 태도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박창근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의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팬카페 포근이는 해양 정화 활동과 자원봉사 등을 통해 환경보호에 힘쓰고 있으며 이는 박창근이 강조해온 삶의 철학과 일치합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대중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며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창근의 재산과 여자친구 소문은 단순히 화제거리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오히려 그가 얼마나 진정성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그의 음악과 삶이 대중에게 어떤 가치를 전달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박창근은 재산과 소문이 아닌 음악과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바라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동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기를 기대합니다. 가수 박창근의 최근 활동, 선한 영향력을 통한 희망의 전파와 새로운 빛으로서의 도약. 지난 12월 13일 박창근의 팬클럽 박창근 엔젤이 주관한 물품 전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행사는 팬앤스타 엔젤앤스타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보육원 아이들에게 깨끗하고 포근한 세수건을 전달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아이들은 세수건을 사용하면서 더 나은 위생 환경을 갖출 수 있었으며 이 물품은 단순한 생활용품을 넘어 아이들에게 따뜻한 사랑과 관심이 담긴 선물이 되었습니다.
특히 수건에는 가수 박창근의 이름이 새겨져 있어 보육원 곳곳에서 그 이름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물질적 지원을 넘어 그의 팬들이 가수의 이름으로 선행을 이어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12월의 또 다른 따뜻한 나눔 활동으로 팬앤스타 엔젤앤스타는 취약계층 어르신들에게 연탄을 기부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 난방용 연탄은 어려운 환경에 처한 어르신들에게 생명줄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박창근과 그의 팬들은 연탄을 통해 따뜻한 온기를 전달하며 어르신들에게 단순한 난방을 넘어 삶의 희망과 용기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박창근이 팬들과 함께 선행을 실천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매달 꾸준히 이루어지는 팬앤스타 엔젤앤스타 프로젝트는 단발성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한 선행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가수로서의 활동 역시 박창근은 꾸준히 정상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2일부터 8일까지 아이돌 차트에서 진행된 2024년을 빛낸 최고의 스타는 설문조사에서 그는 총 67,678표 중 25,465표, 38%를 차지하며 1위에 등극했습니다. 그가 쟁쟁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정상에 오른 이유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미와 팬들과의 강한 유대감 때문입니다. 2위를 차지한 은가은 30%, 이솔로몬 13%, 박지현 10% 등과 비교했을 때 박창근의 선행 활동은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주었습니다. 박창근의 선행은 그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이름을 내건 기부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협력을 통해 나눔 활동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팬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함께 성장하고 함께 선행을 실천하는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를 받고 그와 함께 선행에 참여하며 더 큰 만족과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덤 문화는 단순한 지지에서 벗어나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끄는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박창근과 팬클럽 박창근 엔젤의 활동은 타 아티스트와 팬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으며 그들의 선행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선순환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박창근은 음악 활동과 선행을 조화롭게 병행하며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표와 가사로 이루어진 예술작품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따뜻한 감정을 전달하고 그를 통해 사회적 책임까지 함께 실천하는 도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치유와 영감을 주는 동시에 그의 선행 활동은 실질적인 도움과 희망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리더로서 박창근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가수 박창근은 최근에 다양한 활동을 통해 예술가로서의 역량뿐만 아니라 사회적 리더로서의 역할까지 훌륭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세상의 선한 변화를 만들어가며 단순한 인기 스타를 넘어선 새로운 유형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음악, 나눔, 그리고 팬들과의 협력은 모두 하나의 목표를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의 이러한 행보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의 선한 영향력이 더욱 널리 퍼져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